자, 이제 탐지를 하러 가야죠. 와, 아니 이런 잔해물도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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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야! 아니 뭔가 듬직하네요.
네.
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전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안전 리포터 최정입니다. 와, 아니 제가 지금 아주 특별한 로봇과 함께 아주 멋지게 등장을 했는데요. 이걸 또 개발하신 분이 제 옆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사족보행 로봇을 연구하고 생산하고 있는 회사인 케이알엠의 담당자 이승찬입니다.
오, 어, 케이알엠, 케이알엠, 코리아 어떤 뜻이죠?
네. 어, 로봇 manufacturing.
아, 역시. <laughs> 이거 뭐 혹시 이름 있나요? 지금 우리가 로봇이 세 개인데 강아지 같아요.
네.
너무 귀여워요.
네. 어, 사족보행 로봇으로 모델명은 비전 육십입니다.
네. 비전 육십? 네. 약간 체리 아니면 초코 막 이런 걸로 지어야 되지 않나요?
어, 한번 바꿔보도록.
예.
<laughs>
<laughs> 우리 사족 보행 로봇들 활약을 좀 직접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그러면 그 현장으로 함께 귀엽게 가시죠. 하나, 둘, 셋, 가시죠. 자, 지금 저희가 현장을 좀 옮겨봤습니다. 이곳은요, 경기도 소방학교 안에 있는 붕괴사고 구조 훈련장인데요. 오늘 함께 도와주신 우리 구조대원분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특수대응단에서 구조대원으로 오 년간 근무하고 있는 소방장 한일천입니다.
소방학교에 계신 우리 미래 소방관님들은 어떤 훈련을 받는 건가요?
네, 여기 보이는 이제 붕괴사고 훈련장은 실제 붕괴사고 현장 활동을 대비해서 붕괴 건축물과 구조물을 천공, 절단 훈련장입니다.
네. 아, 근데 오늘은요, 보시는 것처럼 사족 보행 로봇이 있습니다.
네.
예.
네, 맞습니다.
우리 또 아, 어깨가 이제 뽕이 들어가서 제대로 아, 이걸 내가 개발했다. 우리가 지금 연구진들이 개발하고 있다. 얼마나 듬직합니까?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 사족 보행 로봇이 이거 붕괴사고 구조 현장에서 어떻게 좀 활약을 할지 저 너무 궁금하거든요. 각오 한마디 듣겠습니다.
원하시는 거 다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점프해서 출발! <laughs> 자, 비전 육십의 첫 번째 미션은요, 바로 고립된 구조자를 구해라! 자, 근데 딱 봐도 굉장히 비좁은 공간이거든요. 일단 중요한 거는 우리 실제 상황이라면은 보통 우리 구조대원분들은 어떤 장비를 써서 구조자를 구하실까요?
네, 일단 이런 협소한 공간에 구조대원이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영상 탐지기가 있습니다.
음? 그쵸? 예.
그걸 이용해서 네, 일단은 탐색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자, 일단 우리 비전 육십 안녕하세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붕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통신이 잘 안 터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원격으로 조정을 할 겁니다.
네. 그쵸.
그래서 사람 대신 로봇만 들어가게 되고요.
오.
밖에서 영상을 볼 수 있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음. 아, 아니 근데 안에 공간이 어두운데 뭔가 이제 후레쉬라도 갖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로봇 자체에 이제 라이트 기능이 있고요. 굉장히 밝습니다.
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비전 육십 바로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자를 꼭 구해와줘. 출발! 자, 지금 우리 비전 육십이 네, 지금 안으로 들어가고 있죠. 네, 지금 그 현장으로 도착했습니다. 어, 지금 두리번거리는데요. 저 어, 사이렌 소리가 들리네요?
네, 사인으로 저희 위치를 좀 파악할 수 있게.
아, 구조자분들이 들릴 수 있게.
네.
네. 그리고 오, 자세를 낮춰서 네, 지금 현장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후레쉬가 굉장히 밝네요.
네.
굉장히 어두운 공간인데 오, 비전 육십이 들어가면서 진짜 밝아졌어요.
저희 한번 대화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화가 가능해요?
아, 아, 네, 들리십니까? 구조자분 괜찮으세요? 들리십니까? 네, 이렇게 마이크 기능으로 네,
야, 구조자분 지금 안심이 됐대요. 안심이 됐대요. 예, 금방 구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비전 육십이 자, 미션을 잘 수행하고 네, 도착을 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인명구조견 같은 경우에는 험한 현장에서 다칠 위험도 있고 아무래도 냄새로만 그런 탐색하는 역할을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영상을 보면서 그리고 의식 있는 요구 조작이 있을 때 의식 확인을 할 수 있고 대화도 전달되고 그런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쪽 강아지가 우리 견이. 네. 네. 오. 네. 자, 비전 육십의 두 번째 미션, 쓰러진 구조자를 찾아라. 자, 지금 비전 육십 출발했고요. 구조자를 구하기 위해 자, 지금 진입하고 있습니다. 어, 잠시만요. 지금 첫 번째 장애물 계단이 나타났는데요. 이걸 잘 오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부터 난관인데요.
올라보겠습니다.
예. 자, 아, 비전 육십한테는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쉽네요. 예. 그냥 운동하듯 그냥 평상시에 걷듯 그냥 자연스럽게 네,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약간 이 사이렌이 구조자분한테는 좀 안심이 될 것 같아요.
네.
어, 아, 나를 구하러 왔구나. 또 이 소리가 들리는구나 하실 것 같은데. 자, 지금 어, 굉장히 많이 어, 구조자 찾았습니다. 자, 구조자가 지금 쓰러져 있는데요. 어, 지금 경사진 곳에 있어요.
아, 아, 들리십니까? 괜찮으세요? 들리십니까?
아주 가볍게 또 두 번째 미션 다 같이 성공. 하나, 둘, 셋, 성공! 자, 세 번째 미션은요. 무거운 장비를 싣고 구조자에게 전달하랍니다. 일단은 우리 비전 육십이 이 무거운 장비를 잘 들 수 있을까요? 체중을 몇 킬로까지 좀 가능할까요?
어, 적정은 십 킬로미터 정도고요. 한 이십 킬로미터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쉽네요. 제가 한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데 어, 제가 타고 싶은데 좀 아쉽네요. 예, 저는 못 버티는 거네요.
힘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준비물이 있지요. 바로, 야, 이거 물인데, 우와, 진짜 무거워. 진짜 무거워. 선생님 도와주세요. 야, 이게 십 킬로그램예요. 같이, 어우. 야, 아니, 지금 올려도 끄떡 없어요. 괜찮니? 괜찮아? 아, 충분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무거운 십 킬로그램짜리 물을 싣고 우리 지금 소방관분이 저기 계시거든요. 준비되셨나요? 아, 좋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그럼 이 물 잘 받아주세요. 출발!
오, 빠르다, 빠르다. 오! 아, 안정적이에요, 굉장히. 예. 이게 제 실제 상황이면은 이제 우리가 못 갈 때, 뭐 좁은 공간을 못 갈 때 이렇게 식수 같은 거나 식량을 싣고서 전달할 수가 있잖아요. 자, 네, 받아주시면 돼요. 받아주시면 돼요. 아, 좋습니다. <laughs> 귀엽게. 야, 미션 성공! 아우, 마지막 미션도 깔끔하게 성공했어요. 자, 이제 마지막 미션을 수행하러 저희가 장소에 왔습니다. 바로 이곳은 실화재 훈련장인데요. 불길만큼 무서운 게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유독가스와 연기입니다. 얼마나 위험한가요?
유독가스를 사람이 마시게 되면 바로 의식을 잃게 되는 그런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헉! 그런데 이 역할을 또 우리 비전 육십이 또 가능하다고요?
네, 저희가 유해가스 탐지 장치를 로봇 위에 장착을 해서 이제 로봇이랑 연동이 되게 해놨고요.
네.
이제 실시간으로 어떤 가스가 탐지가 되는지 저희가 확인하면서 사람 대신 로봇이 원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 예. 좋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해볼게요. 자, 이제 탐지를 하러 가야죠. 어떤 가스인지. 와, 아니 이런 잔해물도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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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괜찮아요.
어, 지금 돌발 상황이야. 우리 비전 육십 넘어졌어. 어머, 어머, 어머.
잘 담기고 있나요? <laughs> 비싸서 많이 아, 안 보여드리는 기술인데.
아, 진짜로?
네.
아, 이게 넘어져도 관절이 되게 유연하네요.
네.
자, 이렇게 가스를 탐지를 하면요, 경보음이 울리면서 알림을 또 주네요.
네. 네, 이게 로봇하고 실시간으로 연동이 되어 있어서 지금 실시간으로 저희한테 알림을 주고 있습니다.
야, 이런 거는 진짜 사고 현장에서 구조대원님 유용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가 대원들이 접근해서 혹시나 모를 그런 가스로 인한 폭발 사고도 있잖아요.
네. 음, 그쵸, 그쵸.
사람이 직접 접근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고 좋은 방법 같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사족 보행 로봇의 기능들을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와, 우리 비전 육십이 모든 미션을 깔끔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아니, 앞으로 이 다양한 또 기능들을 또 추가하고 싶으실 것 같아요.
네, 위에 실을 수 있는 무게를 조금 더 높여서 요구조, 네, 충분히 가능하게 높여서 요구조자나 이제 무거운 소방 장비도 거뜬하게 옮길 수 있게 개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무게까지? 네. 오. 아, 그렇군요. 앞으로도 곳곳에 쓰일 수 있게 좀 화이팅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우리 소방관님 오늘 끝까지 또 함께 해주셨는데 오늘 비전 육십 보시면서 아, 요거 욕심나네 또 그러셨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좀
일단 상당히 비싸 보이고 저도 네.
네, 비싸 삼억. <laughs>
실제로 화재 현장이나 그런 구조 현장에서 충분히 안전하게 잘 사용될 수 있을 거라 기대됩니다.
그쵸. 맞습니다. 진짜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는데요. 그만큼 이렇게 좀 다양한 로봇들이 구조 현장에 곳곳에 좀 파견이 돼서 우리 구조대원분들의 정말 안전까지 확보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다 함께 외쳐볼게요. 우리 모두 다 함께 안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전한티비 구독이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